교자이자 교육자로서 여기 앞에 섰습니다. 지금은 우리는 헌정질서가 무너지고 있는 탄핵 시국의 한가운데 있습니다. 비상계엄 문건, 법원과 헌법기관에 대한 공격, 참사와 사고에 대한 무책임한 대응, 이 정권은 국민을 위험으로 몰아넣고 책임지지 않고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교육조차 정치적 도구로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분노스러워서 두 딸을 가진 아빠로서 여기 앞에 섰습니다. 여러분은 권익위의 부위원장이 지금 교육감 후보로 출마하는 걸 알고 계십니까? 혹시 투표하셨습니까? 지금 선거, 지금 그 투표율이 너무 저조합니다. 지금 그 부위원장으로 출마한 사람은 극우 유튜버와 특정 종교 집단을 이용해서 낮은 투표율로 교육감 후보로 당선이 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막아주십시오. 친구와 주변의 친지들을 모아서 반드시 내일 토요일 날 그리고 사월 이일 본 그 투표 선거일에 투표를 꼭 해주십시오. 지금은 권력 알박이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탄핵에 지금 어, 빠져 있을 때 뒤에서 권력 알박기를 하고 있습니다. 탄핵 이후의 정국에 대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걸 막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십시오. 함께 하자!
잘났다.